야, 야, 사진 찍자고 사진. 에? 사진이요? 야, 아, 기념사진이다. 어? 갈매기 나오게. 어, 가자. 하나, 둘, 삼. 아, 아이고, 얼굴이 왜 이렇게 커 이거?
잘렸잖아요.
갈매기 좋다.
알죠?
야.
하나, 둘,
셋. 야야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자자자, 주목! 민박집까지 걸어서 이동하니까 그 앞에서 다들 모이자고.
오케이.
이동!
이거 얼마예요?
예, 만 원인데요. 그렇습니다.
깡 선배.
어.
뭐해?
아무것도 아니에요. 가자.
네.
와.
저게 이공삼오다. 맞죠?
정말이네?
어머, 저 사람 저기서 뭐해?
미리 알고 온 거야?
어.
뭐야? 단합대회를 왜 하필 이리 오나 했더니 저 사람 있는 거 알고 온 거예요? 그래요, 실장님?
그래. 내가 정보 입수해가지고 실장님한테 얘기했다. 됐냐?
에이, 제임스본! 고기 잘 잡힙니까?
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 아, 여기 어쩐 일들이에요?
뭐 보시다시피 단합대회.
그러는 분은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?
아, 그거 바꾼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아유, 말 바꾸지 마세요. 어, 좀 전화 한 통도 안 하냐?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삼촌이 알면 아마 당장 쫓아낼 거야. 민박집이 어디야?
바로 이 앞이야.
오랜만이에요.
네.
나 여기 있는 거 알고 온 거예요?
아니요. 그냥 왔어요.
모자 안 가져왔어요?
오다가 바람에 날렸어요.
여기 자외선 장난 아닌데. 내 거 써요. 우리 실장님 얼굴 타면 안 되잖아.
자, 여기가 숙녀방이야. 저기가 남자방이고. 어? 빨리 심 풀어, 빨리.
미리 얘기 좀 해주지. 왜 여기로 온 거야?
외로운 영혼이 어떻게 고독을 씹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. 근데 막상 두 사람 같이 있는 거 보니까 내가 잘한 짓인지 못한 짓인지 헷갈린다. 암만 생각해도 괜히 데려온 것 같아.
네, 나오네 이제. 네. 아, 비행 즐거웠어요?
자주 뵙네요.
아, 글쎄 자주 뵙네 우리가. <laughs> 아니 내가 오늘 그 딴 얘기가 아니고 언니가 아니 그 한 시장에 또 얘기 안 했을 거예요, 그죠? 그 <laughs> 아, 갑자기 직원 단합대회를 가가지고 아, 언니가 워낙 바빠가지고 얘기 안 했죠?
이거
이게 뭡니까?
아, 별거 아니에요. 그냥 우리 언니 챙겨줘서 고맙다고요.
아,
그럼.
아니 뭐, 아, 저 고맙습니다.
초코. 오, 하트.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?
아니 퇴근합시다 그만.
아, 깜짝.
아니 이건 뭔데 이렇게 감추고 그래? 이거 뭐야?
아, 왜? 아, 그거 아무것도 아니고 참.
야, 아이고 야, 야 이거 초콜릿이잖아. 야 이거 좀 먹자.
아, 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게 아니고 누가 이게 전해달라 심부름하는 거니까. 이게
아이고 참 쪼잔하기는.
아이고, 삐지기는 저렇게 늦지 말아야지 정말. 나도만 아까워서 못 먹는 걸.
그러니까 밤낮 왕따지.
아, 깜짝이야.